앞에 쌓인 거는 이렇게 해서 날리는 거야?
아, 잘 안 날려서.
그러니까 왜 잘 안 날라지?
<laughs>
선풍기가 성능이 안 좋나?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지난 시월 초에 밴 들깨를 오늘 잘 말려갖고 다시 이제 바람에 날리고 있어요. 들깨를 보면은 이렇게 수확을 했는데 안에 티끌, 건불 이런 것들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음,
이런 거는 잘 이렇게 바람에 날려갖고 선별을 해서 한 번 더 말려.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포장을 딱 해놓으면 되는데 건불이 이게 많이 섞였잖아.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왜 이렇게 많이 섞였지?
아침에 턴 거하고 얘가 이파리가 바짝 말랐을 때 오후에 턴 거하고 이렇게 달라요.
음, 음. 아, 이건 지금 오후에 턴 거구나.
어, 오후에 턴 것들은 이렇게 이제 이파리가 부서져서 이런 티끌들이 너무 많아.
음, 음. 그러게.
그래서 오전에만 이렇게 털어야 되나 봐.
다 못 털어도 기다렸다가 다음날?
어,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laughs>
그래서 뭐, 이, 뭐 일이 밀려 있으니까 하다 보니까 그냥 하루에 다 털어버리면은 이게 건물들이 이렇게 많아.
음, 그러게.
이거를 한번 이렇게 바람에 날린 것, 날리면은 이게 티끌이 별로 없잖아.
음. 어, 이건 그냥 좀 깨끗해졌다.
응.
응.
바람에 한번 불, 불고 얘를 한번 더 널어서 말려.
아, 음,
그러고 나면 이 건물들이 또 물기가 또 마를 거 아니겠어요? 더 바짝? 그럼 한 번 더 바람에 날려서 다시 선별을 다시 해줘.
음, 음. 음. 그냥 오늘 한꺼번에 다 깨끗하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이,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안 마른 애들, 건물들이 크고 좀 덜 마를 물기들이 있는 애들은 또 안 날라가.
음, 음, 음. 아, 그냥. 그럼 이것도 몇 번에 나눠서 해야 되는구나.
음.
이것도,
그래서 한 세 번은 해줘야 돼.
정말 이것도 손이 되게 많이 가네.
바람에. 공짜로 먹는 거는 하나도 없어.
<laughs>
음.
어때?
들깨 향이 나.
들깨 향 나? <laughs> 들깨니까 들깨 향이 나지.
<laughs>
네. 지금,
슈퍼 참들깨고 얘가 수확량이 많고 알맹이가 원래 재래종보다 커.
음, 음, 커.
그래서 이제 기름이 많이 나오지.
음, 음, 되게 커.
음.
한번 으깨볼까?
음.
지금 이게 으깨니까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얘는 선풍기로
음.
그래서 바람을 쏘여주면 날라가.
어우, 티가.
가벼운 티는 날아가고 좀 무겁거나 들깨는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네요. 엄마는 막 바람 불 때 했었는데
키로도 하잖아, 키.
이렇게 티가 많을 때도 키로 해?
바람에 한번 날리고.
음. 선풍기 더 세게 하면 안 돼?
음, 이게 제일 세.
이게 제일 세?
더 세면은 이제 깨도 날라가 버려.
아, 그래? <laughs> 티 이렇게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가벼운 거는 저렇게 멀리 이렇게 날아가고 좀 무거운 들깨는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한 일주일 말렸지?
음.
털고 나서 바로 이거를 하는 것보다 이렇게 좀 말리고 난 다음에 하는 게 더 잘 티가 날아가거든요.
바람에 날리고 나면 이렇게 그냥 깨만 그렇게 남아.
음. 음. 아까보다 깨끗해졌네.
응. 그래서
음.
티 없는 것만 싹 골라갖고 모았다가 한 번 더 날려.
음. 음. 보니까 이쪽은 좀 티가 없는데 이쪽으로 갈수록 티랑 또 섞였어.
어. 깨가 좀 쭉쟁이 깨들은 멀리 날라가, 가벼운 애들은.
음. 음. 아, 그건 그건 못 먹는 깨인가?
아니, 쭉정이는 못 먹는데 가볍게 날아간 애들은 여기서 또 한 번 더 골라야 돼.
응.
이거 막 섞여 있는 애들을 선풍기로 다시 한번 날리면은 또 다 날아가고 얘만 남아.
아. 음. 음. 예.
그래서 우선 이렇게 잘 모여진 애들만 모아, 모아놓고 얘를 또 한번 날리지.
음.
그래서 요런 애들은 한 번 더 바짝 말린 다음에 또 날려. 그럼 여기 섞여 있는 애들도 다 날아가 버리지.
진짜 정성이 안 들어가는 작물이 없는가 봐. 먹기 전까지. 이렇게 나눠서 좀 많이 선별이 된 들깨는 따로 모아서 하고 많이 섞여 있는 거는 또 한 번 날릴 예정이에요. 이렇게 선별을 하는 거예요.
선별기도 있더라고, 요즘에는 기계가.
음,
옛날에 탈곡기처럼 생겼나? 그래가지고 넣으면은 바람 안에서 이게 바람 불면서 그냥 건불은 다 날아가고 깨만 송송송송 나오더라고.
음, 음, 음. 우리 그거 빌려서 할까?
양이 많아야지. 한 백 킬로그램도 안 되는데 그 <laughs>
<laughs>
깨 언제 파냐고 자꾸 그냥 전화 오더라.
우리 깨는 이렇게 선별을 하고 또 저거를 또 며칠 말린 다음에 또 선별한 다음에 저희가 주문을 받을 거예요.
음, 음. 또 선별하고. 지금 막 이렇게 다, 그 깨 좀 보내달라고 계속 예약을 거시는 분들이 있어.
음. 아, 그래?
작년에도 산다고 그랬다가 어, 끝나갖고 못 사신 분들이 많아갖고.
없어서. 음, 그러면 주문 못 받겠네. 많이 양이 없어서.
그래도 야 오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이렇게 사시는 분들은 양이 되지.
음,
왜냐면 뭐 삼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는 안 되고.
음. 아까 쭉정이랑 많이 섞여 있던 거. 이렇게 선풍기 바람을 제일 약한 바람으로 놓고,
살살 해주면 또 날라가.
음, 막 날아가는 게 보여. 이쪽에 나, 모아져 있는 게 지금 이제 티를 모아놓은 건데 티가 엄청 많네.
음.
<laughs> 확실히 오후에 털면 안 돼. 오전에 털어야 돼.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안에 이쪽으로 좀 날라온 요 들깨가 좀 있거든요. 이거를 한번 보면, 아, 확실히 속이 비었네요. 이쪽을 보면, 어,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일 차 선별된 애는 또 말려, 얘를.
음.
하루 이틀 더 말려서 또 선풍기로 이렇게 또 해야 돼.
또 해야 돼? <laughs> 같은 일 반복?
어. 어.
아유.
그래야 티끌이 더 다 또 날아가지.
음, 음, 많이 깨끗해졌다.
많이 깨끗해지잖아.
이게 미리 주문하시고 들깨 언제 와요? 막 자축하지 마셔야 돼요. 여러 번 이렇게 손을 거쳐야지 더 깨끗하고 품질 좋은 들깨를 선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더 이렇게 좀 말리지 또?
뭐 하루 이틀만 말리고 또 선별을 해.
음, 음,
그러고 나면은 이제 거의 말리는 기간이 일주일 한 열흘 정도 되니까 그때 되면은 이제 보내드릴 수가 있지.
음, 음,
그래야 이게 습, 물기, 습, 물기라고 그러나?
음, 음,
함유, 습기 함유량 이것들이 좀 더 바짝 말라야 보관할 때도 쪘네 막 이런 게 안 나.
음, 음. 어, 그럼 이거 보관을 어떻게 해야 돼?
보관은 막 산 즉시 먹어야지 뭐, 뭐, 뭐 보관을 해.
음. <laughs> 많이 사서 조금씩 들기름 짜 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선선한 곳에 햇빛이 안 들게, 저희가 <clears throat> 뭐 오 킬로그램 이렇게 십 킬로그램 보내드리면은 조그마한 쌀자루 같은 데에다가 비닐봉지를 넣어서 그렇게 보내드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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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묶어서. 그럼 그 보-, 비닐봉지 자루에 있는 채로 묶어서 좀 이렇게 신선, 선선한 곳에 보관을 하시면은 햇빛이 안 보는 선선한 곳에 보관을 하시면은 그래도 좀 적당한 기간까지는 드실 수가 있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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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얼른 얼른 해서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네. 그 만약에 수확하신 분들, 그런 분들도 보관할 때 우리처럼 쌀자루에 그렇게 하면 되겠네.
그렇지.
쌀자루에 근데 비닐을 꼭 넣어야 되죠.
비닐 넣어야 돼.
네.
습기 차면 다시 또 얘가 또 습을 빨아들여서 먹으니까.
음. 네. 만약에 쌀자루에 보관하시는 분들은 안에 비닐봉지를 꼭 넣고 완전히 밀봉한 상태에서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다시 한번 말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오래되면은 쩐내가 난다 그러지.
음.
농사 짓기는 어 좀 쉬운 편이기는 하지만은 뒷 손질, 뒤끝이 있어요, 얘가.
<laughs> 뒤끝이 너무 있네.
어, 베고 말리고 털고 선별하고 말렸다가 또 선별하고 뭐 이런 과정들이 조금 이렇게 재배하는 그 난이도보다 뒤에 선별, 보관 이런 것들이 더 어려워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일 차 선별을 하고 말렸다가 이제 이 차 선별을 할 예정인데, 주문하신 분들께서는 좀 이런 과정을 거치니까 조금 인내심을 갖고 좀만 기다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은 잘 선별해 갖고 깨끗한 들깨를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바깥에는 바람이 선선하고 좀 시원한 감이 있는데 하우스는 아직도 따끈따끈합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따끈따끈한 곳에 잘 말려갖고 쩐내 안 나게 들깨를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